듣고 따라해 보세요.
다 아는 얘기를 예나 씨만 모를 리가 없어. 다 아는 얘기를 예나 씨만 모를 리가 없어. 이 문제가 이렇게 쉽게 해결될 리 없는데. 이 문제가 이렇게 쉽게 해결될 리 없는데. 지은 씨가 늦을 리가 없는데. 왜 안 오지? 무슨 일 있나? 지은 씨가 늦을 리가 없는데. 왜 안 오지? 무슨 일 있나? 사장님이 이런 문제를 그냥 넘어가실 리가 없는데 아무 말 없으셨다고? 사장님이 이런 문제를 그냥 넘어가실 리가 없는데 아무 말 없으셨다고? 걔가 그걸 어떻게 알았지? 누가 말했을 리가 없는데. 걔가 그걸 어떻게 알았지? 누가 말했을 리가 없는데.
내가 네 생일을 잊어버렸을 리가 없잖아. 여기 선물. 내가 네 생일을 잊어버렸을 리가 없잖아. 여기 선물.
내가 택배 지난주에 부쳤어. 아직도 안 갔을 리가 없는데. 내가 택배 지난주에 부쳤어. 아직도 안 갔을 리가 없는데.
걱정하지 마. 너 열심히 했잖아. 네가 시험을 못 봤을 리 없어. 걱정하지 마. 너 열심히 했잖아. 네가 시험을 못 봤을 리 없어. 그냥 화가 나서 한 말일 거야. 그런 말을 진심으로 했을 리 없어. 그냥 화가 나서 한 말일 거야. 그런 말을 진심으로 했을 리 없어.
노트북 얼마 전에 AS 받았어. 또 고장났을 리가 없어. 다시 켜봐. 노트북 얼마 전에 AS 받았어. 또 고장났을 리가 없어. 다시 켜봐.
영어 뜻을 보고 한국어로 말해 보세요.
다 아는 얘기를 예나 씨만 모를 리가 없어. 이 문제가 이렇게 쉽게 해결될 리 없는데. 지은 씨가 늦을 리가 없는데. 왜 안 오지? 무슨 일 있나? 사장님이 이런 문제를 그냥 넘어가실 리가 없는데. 아무 말 없으셨다고? 걔가 그걸 어떻게 알았지? 누가 말했을 리가 없는데.
내가 네 생일을 잊어버렸을 리가 없잖아. 여기 선물.
내가 택배 지난주에 부쳤어. 아직도 안 갔을 리가 없는데.
걱정하지 마. 너 열심히 했잖아. 네가 시험을 못 봤을 리 없어. 그냥 화가 나서 한 말일 거야. 그런 말을 진심으로 했을 리 없어.
노트북 얼마 전에 AS 받았어. 또 고장났을 리가 없어. 다시 켜봐.